목사님들께서 아, 나 정말 힘들어 하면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올 수 있는 친구가 몇 명 떠오르시는지.
어, 오,
제가 미국 집회 갔다가 지금 저희 교회 청년부 맡고 있는 송주현 목사가 공부하고 있었어요. 이제 오래간만에 이제 그 친구 22살 때부터 제가 이렇게 보고 지냈단 말이에요. 이제 왔으니까 이제 막 대접을 하고 싶은가 봐요. 제가 보니까 지금 그럴 형편이 아닌데.
음,
그러니까 뭐 이제 아울렛 갔다가 뭐 이렇게 또 그 어디 이렇게 몰에서 이제 어디 구경하러 가기로 한 거예요. 근데 차가 완전히 그냥 뭐 주저앉아 버린 거예요. 그냥 보니까 이게 회생 불가능할 만큼. 근데 너무 당황하고 얘가 보니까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얼굴에서 말하지 않는데 앞으로 펼쳐질 모든 게 비언어화 되지만 모든 게 언어처럼 들리는 어떤 한 순간.
아, 아,
그래서 제가 그때 톡으로 이제 동생들 이런 게 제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좀 이렇게 그 형 동생을 쉽게 안 하는 편인데요. 그러니까 진짜 부르면 가족 같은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바로 했어요. 이렇게 지금 주현이가 차 퍼졌다. 근데 한 번도 이런 얘기 안 했는데 우리 좀 모으자. 근데 딱 그 얘기하고 한 15분 지나가지고 한 400만 원 이렇게 모였어요. 근데 다 사역자들인데. 근데 너무 고맙더라고. 너무 고마운 거예요. 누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내 일처럼.
음,
또 제 후배 중에 한 친구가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문제가 조금 이렇게 몸이 안 좋았거든요. 하는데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위에서 있어주고, 아, 참 그게 너무 고맙고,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음,
개척하고 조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참 귀한 열매가 있는데 너무 동생들이 또 친구들이 좋아해주고, 아, 이게 참 하나님
음,
맞아.
나라라고 하는 게 믿음과 의리 이거 엄청
음, 음,
음,
중요하잖아요. 친구들이 있다는 게 너무 고마웠어요.
음,
음,
저는 일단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친구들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저한테.
음,
전화하면 지금 이와 같은 전화번호도 몰라요, 제가.
음,
그래서 소위 세상 친구라고 얘기할 수 있는 내가 예수 믿기 전에 만났던 그 친구들은 신학교 들어간 이후에 오랜 시간을 지나오면서 다 떠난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제가 좀 사실 마음이 그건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야, 평신도들, 그러니까 원래부터 예수를 믿었으면서 세상에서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던 친구든지 아니면 평신도들은 얼마나 행복할까.
음, 음, 음,
음,
아니, 이게 만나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요. 계속 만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 목사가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좀
음,
그죠.
억울해요, 개인적으로.
예, 맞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그 신앙적으로 깊이 나누는 목사 혹은 친구들은 있죠. 하지만 예전에 그 친구들은 없다는 것이 너무 좀 미안하고 좀 마음이 좀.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사실 목사 친구들도 별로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저한테는. 지금 표현이 이상할지 모르지만 동문 모임, 동창 모임 또 잘 안 가게 돼요. 또 교단의 어떤 모임도 잘 안 가게 돼요. 무슨 얘기냐면 가면 관심사가 너무 다르니까 또 더 얘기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너무 다르니까.
내가 지금 거기에 관심이 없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이 어떤지 모르지만 저는 거의 막 골방에 사는 느낌이에요.
아이고.
그러니까 <laughs> 아니 표현이 슬픈 게 아니고
네, 표현이. 네네. 네.
그냥 삶 자체가 수도적 삶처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것도 <laughs> 슬픈 게 아니고.
좀 과합니다, 목사님.
아, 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가만히 계세요.
아, 가만히 있을게요.
<laughs>
오늘 왜 가만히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 서재에 늘 서재에 그냥 거기서 뭐 말씀, 기도, 또 책 쓰고 뭐 책 읽고.
네. 아, 너무 웃겨.
제 아내가 정말 저에게는 뭐 놀라운 친구죠. 40년이 넘게 살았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자동적으로 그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 제가. 결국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동떨어졌는데 다른 종류의 친구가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교인들이 제 친구가 된 거예요.
음.
좀 쉽게 말하자면 무슨 얘기냐면 그들이 저에게 찾아오고 또 제가 건네는 말에 위로가 되고 그리고 행복한 거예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목사에게 있어서 친구라는 개념은 세상적으로 같이 어울리고 이런 친구들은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고, 저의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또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냥 이런 친구들이 아니라 이제는 이제 예수님께서 뭐 위로받는 친구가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 누구에게 위로를 받아요? 점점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진다는 것은 내가 누구에게 위로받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위로를 주는 대상으로 바뀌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친구 개념 자체가 좀 다르게 설명돼야 되지 않는가.
목사님 몇 명 있습니까? 그래서 친구가.
어떤 친구? 아주 친한 친구.
예, 얘기가 엄청 길었거든요.
<laughs> 가만히 있어, 목사님.
예,
우리
그러면 어떻게, 압박하면 어떻게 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목회자들 중에 아주 친한 친구는 딱 한 명입니다.
예.
되셨네, 그러면.
근데 거의 안 만납니다.
가끔씩 전화하셔도.
네.
거의 전화도 안 합니다.
음.
근데 이제 어떤 내면적으로 이렇게 뭔가 있어요.
연결이 되시는 거죠.
이건 뭐 살짝 얘기하면 이제 신학교 시절에 자취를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가난하고 좀 그랬는데, 그럼 이제 한 또 뭐 이렇게 신세 지는 거 싫어가지고 생활비를 받으면 한 보름에 다 써요, 저는.
아.
근데 그러면 그 다음 기숙사 가서 소위 빈대를 붙어 다니잖아요.
빈대.
아, 그 빈대 붙는데 봐요. 애들이 치사하게 밥을 타가지고 오면 내가 딱 나타나면 아, 신학생들 정말 구원받을 수 있을지 참.
구원 못 받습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막아.
아우.
근데 한 친구가 그 친구만은 언제나 뭐 수저 언제나 제가 들고 가면 언제나 딱 두 명이 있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아까 말한 제 목사하고 또 한 친구가 제가 결혼한 제 아내고.
아.
그러니까 밥이 중요해요. 밥.
네, 맞습니다.
네. 권 목사님은?
저는 친구 많아요.
네.
친구 많은데 정말 친한 친구 한 3명 정도 뽑으라면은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많긴 한데 이제 라떼처럼 단단한 친구도 있고, 그다음에 헤이즐넛처럼 향기로운 친구도 있고, 그다음에 원두커피처럼 구수한 친구도 있어요. 구수한 친구 얘기를 한번 해보면 그 박사과정 같이 있었을 텐데 최근에 여기 나왔던 임도균 교수예요. 둘이 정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다 이렇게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졸업시험이 있는데 그분은 통과하고 이제 저도 이제 곧 통과하게 되는데 설교학 전공은 금방 끝났어요. 6개월 만에 끝냈고 제가 구약 전공이었기 때문에 아주 어려서 1년 동안에 준비했는데 12월 달에 초에 시험 보고 그거 끝나면 가족들하고 파티하기로 했거든요. 지도 교수님께 딱 갔는데 지도 교수님이 너 왜 왔냐? 그랬더니 저 오늘 시험 보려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너 오늘 시험날 아니야. 시험날 맞는데요? 그랬더니 아니야. 근데 제가 꼼꼼해서 이메일에 딱 보여주면서 맞지 않습니까 교수님? 그랬더니 그러네? 그 다음에 영어로 You are not ready. 근데 너 준비 안 됐어. 떨어질 거야. 그때 제가 진짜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학교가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그 교수님 때문에. 그래서 아, 이거 그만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우리 임도균 교수님 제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학교가 어떻게 이럴 수 있냐. 그리고 난 사실 실망했다고 막 얘기를 했는데 그냥 일단 같이 화내주더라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
그렇지, 맞아.
정말 나쁘다.
맞아, 맞아.
내가 가만히 안 둔다. <laughs> 가만히 둘 수밖에 없는데 나 가만히 안 둔다. 그리고 당장 일어서라. 그래서 일어섰죠. 그랬더니 쌀국수 먹으러 가자. 근데 쌀국수 사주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사우나 가서 이제 거기서 얘기하면서 아멘, 아멘.
밥 사주는 친구가 최고구나.
맞아.
그냥 일단 같이 공감해주고 화도 내주고 이런 거예요.
맞아.
그러고 와서 저녁에 이제 가만히 커피 마시고 앉았는데 그때 얘기를 하더라고. 제 마음이 다 풀렸는데. 고 목사님, 근데 지도 교수가 때리면 그냥 맞아. 그 하나님 안에서 벌어진 일이니까 그냥 당해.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이에요. 그래서 순간 딱 놀랬는데 그 진심이 느껴지는 거예요.
이런 말이죠. 가지 마.
음, 음, 음,
좀 견뎌. 내가 도와줄게. 그냥 당해.
음,
기쁨이 돼. 그 말을 딱 했는데 힘이 나는 거예요.
음, 음,
힘이 나가지고 그래요, 내가 견딜게. 그래가지고 견뎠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진짜 교수님이 추가 과제를 주셔가지고요. 책 20권, 그 다음에 그 헬라어 히브리어 막 이런 거, 특히 히브리어 본문 엄청 많이 줘가지고 계속 공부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딱 시험 보러 갔는데 그 교수님이 제일 쉬운 문제, 그리고 제가 이미 다 쓸 수 있는 문제를 딱 내셨더라고요.
아, 음,
미안했던 거예요. 그때 제가 그 시험지를 딱 끝나고서 딱 찍는 순간에 그 친구의 말, 그 목사님
음,
그냥 견뎌. 그러면서 이렇게 막 같이 환해졌고 막 음식 먹으면서 같이 있어야지 이랬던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친구가 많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음.